자, 102페이지 핸드북 16 왕래 발착 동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돼서 핸드북으로 만들었습니다. 1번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한다는 뜻을 가진 동사 왕래 발착 동사는 be 더하기 동사 원형 ing로 쓰면 go 있다로 쓰면 1번 뭐뭐 하고 있다. You are going. 너는 가고 있다. 그런데 you are going이 무슨 뜻이 돼요? 너는 갈 것이다 라는 뜻이 두 가지 뜻이 된다. 심지어 현재형도 you go마저도 왕래발착 동사일 때는 미래적으로 쓸 때가 있습니다. 영어를 할 때 주의하십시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하고가 그 단어의 뜻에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국어의 얘기입니다. 자, 2번 내 친구가 여기에 오고 있다. 그 친구는 잠시 후에 여기에 올 것이다. 내 친구가 서울에 가고 있다. 그 친구는 서울에 갈 것이다. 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 친구가 여기에 오고 있어요. 좀 있으면 여기 올 거예요. 친구가 서울에 가고 있어요. 무슨 뜻이야? 좀 있으면 갈 거예요. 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왕래 발착 동사는 be 더하기 ing로 미래, will을 쓰지 않고도 나타낼 수 있다. 이 will과 연결돼서 왕래 발착 동사를 조동사랑 연결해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는 사과들을 먹고 있다는, 잠시 후에 사과를 먹을 것이라는 뜻이 되지 않아요. 그 친구는 너는 서울에 도착하고 있다는, 잠시 후에 열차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도착할 거예요. 의미가 된다. 무엇 때문에요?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하는 애들 때문에요. 자, you are going to Seoul tomorrow. 너는 내일 서울에, to 다음에 서울이 떴죠. 가고 있다. 내일 서울에 가고 있다. 갈 것이다죠. Are going이 왕래발작 동사의 ing라서 갈 것이다가 되고, 뒤에는 어디에, 서울에, 미국에, 뭐 어디, 한국에 라는 말을 쓰겠죠. 그러면 똑같은 말로 이걸 바꿨으면 you will go. Go는 간다고 will go는 갈 것이다니까 너는 내일 서울에 will go 갈 것이다. Will을 바꿨으면 be going to가 뜨겠죠. 그래서 you are going to, will이나 be going to는 조동사의 의미니까 조동사에는 항상 동사의 원형 go가 살아 있어야 돼요. You are going to go to Seoul tomorrow. 너는 내일 서울에 갈 것이다.
자, you are going to eat apples. 너는 사과들을 먹을 것이다. will이죠. 바꿔 쓴 거예요. 이때 will은 be going to로 되어 있는 겁니다. 바꿔 쓴 거예요. 지금 뭘 설명하고 싶은 거냐면 you are going to를 요렇게 봐버리면 be going to네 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to 뒤에 뭐가 있습니까? 서울이라는 명사가 있고 얘는 be going to 다음에는 뭐가 있어요? 동사가 있으니까 다릅니다. 모양상으로 are 주어가 you라고 치죠. Are going to만 will이 될 것인가가 아니라 are going to 다음에 명사가 오면 서울에 갈 것이다 이고 are going to eat 하면 이게 한 덩어리로 will이라서 먹을 것이다가 된다는 거예요. 모양만 보고 are going to는 무엇이든지 will이다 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잘 정리하십시오. Be going to 다음에 동사가 오면 동사 원형이면 will이다. 너는 사과들을 먹을 것이다. 4번 When is he coming? 그는 언제 오고 있니? 무슨 말이에요? 온다, 오고 있다, 오고 가고에 걸리죠. 그래서 그는 언제 올까, 올 거니? 라고 왕래발착 will 해석을 하는 거예요. He's coming. He is coming. Tomorrow morning. 그는 내일 아침에 오고 있다, 올 것이다요. 왜 그래요? 왕래발착에 고 있다 걸려서요. When is he coming? 그는 언제 올 거니? 비동사니까 be가 앞으로 떴죠. When will he come? 조동사니까 조가 앞으로 떴죠. When is he going to be going to인데 be니까 앞으로 떴죠. 그는 언제 올 거니? When is he coming? When is를 줄이면 when's. When's he coming? When will he coming? Come. 그는 언제 올까? When is he gonna come? When's he gonna come? 라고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너는 간다. You go. 너는 가고 있다. You are going. 그런데 you are going이 뭐가 가능해요? 갈 것이다. 왜? 왕래 발착 동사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하고 있다니까. 그거 가리키는 겁니다. 5번 You are going은 너는 가고 있다. 고 있다 한 거예요. 그런데 너는 갈 것이다. 왜? be 더하기 왕래 발착 동사의 ing가 뭐뭐 할 것이다가 됩니까? 그는 가고 있다면 갈 것이다가 되지만 먹고 있다는, 공을 차고 있다는 조금 있으면 찰 거 아니에요.
현재형도 미래를 포함한다. The train leaves. S가 있는 이유는 he goes 3인칭 단수 현재형 걸린 거야. The train leaves tomorrow at 7 in the morning. 그 기차는 내일 아침 7시에 떠난다일까요? 지금 얘기한 내일 아침 7시에 기차 떠나. 한글로도 그러죠. 그런데 떠날 거야 라는 뜻이에요. 왕래발착 동사가 will이라는 말이랑 엉켜요. 도대체 왕래발착을 왜 배워? will과 엉켜요. 그래서 현재형과 고있다가 미래, 그럴 때는 미래를 나타내는 시제들이 보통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미래를 나타내는 말들, 내일, 뭐, 모레, 1년 후에, 10년 후에 그런 말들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없다. 없는데도 미래를 얘기할 수 있겠죠. 지금 앞에서 한참 다음 주 방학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1년, 한 달 뒤 방학. 그러면 그 다음에 현재 같은 것도 미래적인 느낌일 수 있어요. 그럴 때 문맥으로 파악하셔야 됩니다. 왕래 발착 동사. 간다가 갈 것이다가 되고 가고 있다가 갈 것이다가 됩니다. 언제요? 문맥에서 그 상황이 될 때. 이것을 왜 조동사랑 연결해요? will과 연결돼서 설명한 겁니다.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